저보다 형님 같으신데?
글쎄요, 모르겠네요. 나이가 많긴 해요.
연세가 많이 보여요.
오십인데요.
응.
돼요?
되죠, 잘 되죠. 나, 저, 나와봐요, 나와봐요. 아니요? 잠겼죠? 이게 조금 뻑뻑하네. 아, 조금, 그래서 그랬구나. 열렸네. 조금 뻑뻑해.
안 열렸네.
에이. 나 해봐요. 더 열렸잖아요.
되네. 아이씨, 똥차요.
왜 똥 차요? 아니, 그러면 사장님이 <laughs> 똥이에요.
아, 참 몇 번이나 지금 바꾸려고 지금 고민 고민하고 있는데 아직 안 바꾸고 있거든.
왜 바꿔요, 차? 차 멀쩡한데 왜 바꿔요?
그래서.
괜찮은데, 차 좋은 차인데.
아.